오늘의 말씀 열왕기상 칠 장에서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삼십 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리라. 그가 레바논의 나무로 왕궁을 지었으니 길이가 백 규빗이요 너비가 오십 규빗이요 높이가 삼십 규빗이라. 백향목둥이 네 줄이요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가 있으며 기둥 위에 있는 들보는 사십오 개를 백향목으로 덮였는데 들보는 한 줄에 열다섯이요 또 창틀이 세 줄로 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 대하였고 모든 문과 문설주를 다 큰 나무로 네모지게 만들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 대하였으며 또 기둥을 세워 주랑을 지었으니 길이가 오십 규빗이요 넓이가 삼십 규빗이며 또 기둥 앞에 한 주랑이 있고 또 그 앞에 기둥과 삼돌이 있으며 또 심판하기 위하여 보좌의 주랑 곧 재판하는 주랑을 짓고 온 마루를 백향목으로 덮이고 솔로몬의 거처할 왕궁이 그 주랑 뒤 다른 뜰에 있으니 그 양식이 동일하며 솔로몬이 또 그가 장가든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집을 지었는데 이 주랑과 같더라. 이 집들은 안팎을 모두 귀하고 더듬은 돌로 지었으니 크기로는 톱으로 켠 것이라. 그 초석에서 처마까지와 외면에서 큰 뜰에 이르기까지 다 그러하니 그 초석은 귀하고 큰 돌 곧 십 규빗이 되는 돌과 여덟 규빗 되는 돌이라. 그 위에 크기대로 다듬는 귀한 돌로 덮고 백향목으로 있으며 또 큰 뜰 위에 다듬는 돌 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판 켜를 놓았으니 마치 여호와의 성전 안뜰과 주랑을 놓은 것 같더라. 아멘.
오늘 열왕기상 칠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 보면 이제 솔로몬 왕궁을 짓는 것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솔로몬 성전 건축이 이 완료된 지 이제 어 십일 년에 착공되어 이제 십삼 년 만에 이제 솔로몬 왕궁이 이제 완공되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성전이 지어지고 그 다음으로 이 솔로몬 성전, 어, 솔로몬 왕궁이 그 다음에 지어지게 된 것입니다. 즉, 어, 거의 이십 년 동안이나 성전과 이 왕궁을 짓게 된 것입니다. 오늘, 어, 이 솔로몬 왕궁은 성전에 비해서, 어, 두 배의 시간 그리고 그 크기도, 어, 두 배 정도 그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솔로몬 왕궁은, 어, 이 본궁만 해도 이 성전에 비해서 두 배 정도 크기가 큽니다. 그래서, 어, 본궁의 길이가 약, 어, 길이가 오십사 미터, 넓이가 이십칠 미터, 높이가 십육 미터에 달하는 크기에 어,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솔로몬, 솔로몬의 이 왕국, 어, 왕궁을 건축하는 이러한 본문의 내용에 의해서 어, 보면 우리가 칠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에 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이 전날 보았던 것처럼 이제 성전을 건축하고 그 내부를 꾸미는 것, 그리고 오늘 잠깐 이 일 절부터 십이 절에 어, 솔로몬 왕궁이 이제 세워지는 것이 나오고, 그 다음으로 이제 이 성전 안에 있는 기물들을 이제 넣는 것, 그리고 그 기둥들을 세우는 것에 대해서 나옵니다. 즉 성전을 만드는 것 그 사이에 잠깐 이 솔로몬 왕궁이 세워지는 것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 것이죠. 이건 어떻게 보면 어, 우리가 어, 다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그 안에 이, 무엇을 채우고 또 하나님의 그 안 가운데에 어떻게 성전이 진행되어져 가는지, 지어져 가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이스라엘의 역사를 기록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속사를 기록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어, 역사를 기록한 것을 보며 어떻게 보면 의도가 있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이스라엘 왕궁이 어, 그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처소인 그 성전을 건축하는 데에 집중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 이 솔로몬 왕궁은 바로 그거, 그 성전을 짓는 것에 어, 따라오는 그러니까 부속적인 것으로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성전 건축과 그리고 기구 제작 그리고 봉헌 기사 사이에 어, 그 사이에 삽입된 형식으로 잠깐 나오는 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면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십삼 년 동안 건축하고 그것을 준공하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왕궁 건축하는 기간이 십삼 년, 우리가 앞에 보면 성전을 건축하는데 칠 년이 걸렸다라고 하는데 거의 두 배의 기간이 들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솔로몬이 이 성전을 건축한 것보다 왕궁을 건축하는 데에 더 많은 시간을 들여서 우리가 그것을 어, 지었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어, 솔로몬은 어, 자기의 궁을 건축하면서 이처럼 오랜 시간을 소비했던 그런 이유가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어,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 아버지 때부터, 어, 아버지 다윗 때부터 준비했던 그러한 성전 건축이었습니다. 그래서 칠 년 만에 이 성전을 건축할 수 있었지만 이제 이 성전 건축 때와 다르게 이제 자신의 이 솔로몬 왕국을 짓는 데 있어서 미리 준비된 것이 없었기 때문에 바로, 어, 이 성, 솔로몬 왕, 어, 왕궁을 짓는 데에 긴 기간이 걸렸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 솔로몬 왕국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 상징인 이 초소와 다르게, 어, 실제로 특, 어, 사람들이 거주하고 또한 솔로몬이 이 그 일들을 행하는 나라의 국가의 일들을 행하는 그러한 곳이었기 때문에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같이 거주하고 그리고 나라의 일들을 돌보는 곳이었기 때문에 성전에 비해서 그 규모도 크고 또한 오래 걸렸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어, 솔로몬이 자신의 이 왕궁을 건축하는 데에 급박하게 지었다면, 어, 부실하게 지을 수도 있고 또한 어, 우리가 부실시공이라는 것을 알 수 있듯이, 어, 그렇게 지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솔로몬, 어, 자신뿐만 아니라 백성들에게도 이러한 부담이, 어, 됐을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을 짓는 데에 많은 이제, 어, 재료들과 이 노력들을 지었고 그 다음에 이제, 에, 솔로몬 왕궁을 지었기 때문에 백성들은 이 이십 년이라는 기간 동안 계속해서 이 노역들을 하고 그것에 대한 것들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 지혜롭게도 이제 솔로몬은 더 중요한 것들을 무엇인지 알았고 이 성전을 먼저 하나님 앞에 짓고 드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자신이, 어, 거주하고 그 다음에 일들을 행할 곳들을, 어, 이, 그 다음으로 이어서 지었던 것입니다. 이것처럼 우리는, 어, 성경 안에서 어, 우리가 또 우리 삶 가운데서 어떠한 것이 중요하고 또한 어떤 것은 뒤로 미룰지를, 어, 잘 선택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내가 무엇을 실행하고 무-, 먼저 무엇을 중요하게 여겨야 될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 솔로몬은 지혜롭게 행해야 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우리 성도들도 우리 삶의 목표를 어디에 두어야 하고 또 어떻게 세워야 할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하게 보고 이, 그 교훈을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어서, 어, 이 절부터 이제 오 절 말씀에 보면 이 레바논 나무 궁을 지은 것에 대해서 쭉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칠 절에 보면, 아, 육 절 이후에 보면 이 주랑 그리고 재판하는 주랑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주랑이라는 것은 이 기둥이 쭉 있는 어, 건물 양식을 말합니다. 그래서 어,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 있고 또한 많은 사람들이 거주할 수 있는 곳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재판하는 주랑이라는 것은 이제 어, 그 어, 솔로몬이 자기 궁을 지으면서 그 중심 부분에 자신의 직무, 그러니까 자신이 일할 곳을 어, 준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어, 솔로몬에게 어, 꿈을 통하여 어, 내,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라고 물어봤을 때에 이 솔로몬이 이 백성들 또 이스라엘 가운데에 내가 잘 판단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라는 그러한 하나님의 일들을 행할 그러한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솔로몬은 자기가 부와 영광을 자랑하고 또한 그 왕궁 가운데에 안락을 누리고자 이 솔로몬 왕궁을 지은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재판하는 사람, 판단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이 바로 오늘 재판하는 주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우선적으로 당시 이 왕으로서 필요했던 일들, 바로 이 재판하는 곳을 먼저 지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사명인 이 재판의 직무를 위해서 또 그리고 이 국가적인 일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사안들을 다룰 수 있는 그러한 왕궁을 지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어, 주님께서는 자신의 삶을 통하여 이 성도, 성도들에게도 우리 자신도 주님을 위해서 어떠한 일을 행할 것인가, 그리고 주님을 위해서 무슨 일을 행할 것인가 우리들도 생각해보고 주님을 위해 땀을 흘릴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성실하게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에게 잘하였다, 나의 충성된 종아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솔로몬도 자신이 하나님 앞에 맡겨진 일들을 감당하기 위하여 이 왕궁을 짓는 것을 볼 수 있듯이 우리들 또한 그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진 그러한 일들 그리고 사명들이 무엇인지 우리가 잘 알아야 되고 또한 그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그 안식을 거할 곳을 우리는 마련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들 또한 그 하나님이 주시는 즐거움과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명 가운데에 그것을 잘 감당하는 그런 성도로 세워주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이어서 우리가 팔 절에 보면 이제 어 그 솔로몬이 거, 거처할 왕궁, 그리고 그 이후에 보면 이제 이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집을 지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보면 어, 솔로몬이 어, 그 장가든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지었다. 어, 한마디로 자신이 다른 나라의 어, 딸들과 결혼했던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이것, 이것은 어떻게 보면 솔로몬이 나중에 이제 저럭 정략 결혼을 통해서 어, 타락하는 원인이 되는 것을 이 선, 본문을 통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의 이 기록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이 왕의 기록들 그리고 이스라엘 나라의 백성들의 기록들을 부정적인 분들 부분들도 사실적으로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원래 이 나라들과 왕, 왕들의 기록들을 기록함에 있어서 이러한 치부들을 우리는 그냥 그것을 지우고 어, 잘하였던 것들 그리고 백성들이 칭송하였던 것들만 어, 기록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우리의 치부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치부를 감추고 어, 좋은 것들, 잘하였던 것들, 자랑할 만한 것들을 어, 기록하는 것을 우리는 어, 역사라고 알고 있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성경은 사실 그대로의 것들을 어, 기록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 사회조차도 부끄럽고 또한 드러내지 내기 싫어하는 그러한 부분들도 성경은 포함하고 있는 진실한 책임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매일매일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이 어떠한 부분들이 부끄러운 부분인지 또한 그 주님 앞에 우리가 돌이키고 회개해야 될 부분인지 분명하게 우리가 나의 삶을 주님 앞에 진실되게 펼쳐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그분만이 나의 구원주이요 또한 나의 구원의 삶을 이끌어갈 분이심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집을 지었던 것조차도 분명하게 밝히시는 하나님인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그리고 구 절부터 마지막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 뜰과 그 집 안팎에 사용된 재료에 대해서 말, 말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볼 수 있듯이 우리가 어, 중요하게 사용된 재료가 두 가지가 있는데 바로 귀한 어, 돌 그리고 우리 백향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귀한 돌과 이 백향목이라는 것은 정성과 그리고 그 당시에 이스라엘 나라에서 구할 수 없는 귀중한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귀한 돌이라는 것은 우리 구절 말씀에 보면 그 돌로 지었는데 그 크기대로 톱으로 켠 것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즉 그것을 자르고 썰고 그 모양대로 맞춰서 그것을 이 돌을 준비하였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이 돌을 썰고 그것대로 이제 다듬어야 한다는 것은 아주 어, 시간이 들고 정성을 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백향목이라는 것은 그 이스라엘의 나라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 그것을 수입해 온 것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동하는 데에 많은 비용이 들었을 것이고 그것을 준비하는 데에 준비가 오래 걸렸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솔로몬은 자기의 궁 또한 자기가 거하는 초소, 초소 그리고 여호와의 전의 그 형태와 또 그것을 우리 십이 절에 보면 마치 여호와의 성전 안뜰과 주랑에 놓은 것과 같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즉 어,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 그리고 어, 솔로몬의 왕궁을 지은 것을 비슷하게 했다라는 것, 것이죠. 그 모양과 그 짓는 것을 어, 똑같이 어, 비슷하게 만들었다라는 것은 바로 어, 하나님의 성전을 지은 것대로 어, 이 솔로몬 왕궁도 짓는 그 이유가 여기서 나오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성전 가운데에 이루어졌던 하나님의 은혜를 이제 왕궁을 지으면서도 이 솔로몬은 그 은혜를 체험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비슷하게 이 성전을 짓는 것과 비슷하게 이 솔로몬 왕궁도 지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볼 수 있듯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가운데에 우리는 어, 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 그리고 우리의 직장과 우리 가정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 또한 바라고 또한 소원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에 이 우리가 어디에 거하든지 하나님의 성전 그리고 예배자, 예배하는 곳으로 서길 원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교회다워지고 또한 성도가 성도다워짐을 통하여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직장에 있든지 그리고 우리가 먹고 마시는 곳에 있든지 또한 가정에 있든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곳 가운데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는 것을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무엇보다도 우리의 가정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아담의 범죄 이후에 그 에덴 동산이라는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에 있다가 그 아담과 하와가 이제 그곳 가운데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제 낙원을 잃어버렸지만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낙원을 준비고자 하신 것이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또 하나님의 예배가 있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이 가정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가정을 통해서 성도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부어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또 오늘 솔로몬 또한 자신의 이 왕궁 그리고 자신의 이 가정 가운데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고 어, 임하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제 열왕기상 칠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이 솔로몬의 왕궁을 우리가 짓고 또한 그곳 가운데에 무엇을 썼고 그리고 어떻게 이것을 지어지게 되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 솔로몬은 바로 이 성전 건축을 하면서 바로 자신이 왜 이 왕궁을 짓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어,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세우는 자로, 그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판단하고 또한 재판하는 자로 하나님이 세워주셨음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이 왕궁을 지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솔로몬은 결코 자신의 그 안락과 또한 영광을 위해서 그 왕궁을 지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세를 드러내기 위해서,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는 그 성전 사이에 이 잠깐 동안 이 솔로몬 왕궁을 지었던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처럼 어, 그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러한 삶, 그리고 하나님의 그 영광을 나타내는 그러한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비록 솔로몬처럼 이 왕과 같은 권세가 우리에게는 없을지라도 우리 자신에게 주어진 재능 그리고 그 은사가 하나하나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한 사람으로, 한 도구로 우리가 드려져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만 아니라 우리가 교회 밖에서, 세상 가운데에서, 그리고 우리가 거주하는 이러한 가정 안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가는 그러한 한 사람의 성도로 우리가 세워지길 어, 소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솔로몬 왕궁 건축을 보았습니다. 왜 이 솔로몬 왕궁을 이렇게 지었는지, 그리고 이 성전 건축을 하는데 잠깐 동안 어, 나오는지에 우리가 대해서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가운데에 정말로 이 왕궁 또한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세우셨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가운데에 우리의 삶을 주님께 드리며 또한 우리의 가정과 우리가 거하는 모든 곳 가운데에 하나님의 역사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 왕궁의 그 시작 그리고 완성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 그리고 교훈하시는 바가 주님 분명하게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하나님, 이 솔로몬 왕궁을 지으면서 이 솔로몬이 또한 그 성전의 거룩함을 닮아가기 원하는 그러한 마음들을 우리가 정말로 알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또한 하나님의 그 거룩함을 닮아가기 위하여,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 위하여 정말로 우리의 삶 가운데서 노력하며 또한 그 귀한 것을 주님께 드리며 나가는 자로 주님 우리를 세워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거룩함을 세워가는 도구로서 우리가 잘 사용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사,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들도 주님 가운데에 주님과 같이 또한 그 구원의 역사 가운데에 내가 놓여지는 그러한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시간에도 주님의 말씀 가운데에 주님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